이건데 첫 번째가 뭐냐 그랬더니 <laughs> 첫 번째가 답이 뭔가요?
네.
<laughs> 권사님, 신권사님 뭐라 그럴 것 같아요?
그러게요.
답이, 답이 기가 막힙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찬양이 첫 번째라 그런다고.
자기가 각자 좋아하는 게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일 위고 이게 이 위라고 하는데 그거 정말 우문현답이 진짜 멋있는 답인 것 같습니다.
아, 아, 아,
자, 근데 이게 일 위로 제일 좋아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자, 오늘 이 찬송과 같이 배경도 좀 알아보, 알아보고요.
음,
같이 노래해 보겠습니다. 자, 이 찬양 제가 준비하면서 또 여러 가지 저도 준비하면서 이제 묵상하고 은혜 많이 받습니다. 근데 아, 첫 번째 이게 묵상하는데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게 결국은 사랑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엄청나게 은혜를 주신 이 찬양을 이 누가 지으셨냐면요. 오스틴 마일즈라는 분이 천구백십이 년에 지으신 곡인데요. 이게 사연이 있어요. 이것도 무슨 사연이냐면 자기 사랑하는 친구가 아픔을 당했는데 그 친구를 위로하기 위해서 쓴 찬양이에요.
음,
그러니까 결국은 그 친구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썼더니 이 작품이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하나님의 역사와 모든 그 기적 밑에 빠-, 깔린 건 사랑인 것 같아요.
음.
그 백부장의 얘기도 여러분 성경에 아시잖아요. 그 하인이 죽어, 죽어갈 때 주님께 와서 엎드려서 그렇게 했을 때 기적이 일어났는데 그 백부장이 그냥 하찮게 여겨서 그 하나의 생명을 그렇게 사랑하고 했을 때 그렇게 역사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친구를 위해서 뭐 지었는데요. 그 친구가 누구냐면 <clears throat> 이름이 아담 가이벨이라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 사람 독일생이고 이 사람이 이제 가족이 미국으로 이민을 왔대요. 그런데 여덟 살 때, 어, 심한 눈병을 앓아갖고 안질을 앓아서 실명을 합니다. 여덟 살 때.
아유.
누구랑 생각하니까 비슷한 사람 있죠? <laughs> 우리 지난번에.
네, 이제,
예, 참, 예, 크로스 여사도 그랬는데, 이제 그랬는데 이 사람이 그럼에도 신앙, 신앙으로 역경을 다 이, 듣고 일어나서 이제 너무 귀한 삶을 살아요.
아니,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냐면 그 눈이 잃고 그랬는데도 이 사람 하나님께서 음악적 재능을 굉장히 뛰어난 재능을 주셨고 나중에 박사까지 돼요. 음악 박사겠죠. 그러고 노력을 많이 해갖고 찬송가하고 성가곡 엄청 많이 지었답니다. 그래서 나중에 가이벨 음악 출판사까지 운영을 하고서 수많은 곡을 지어서 정말 미국의 종교 음악에 큰 기여를 하는 훌륭한 사람이 됐답니다. 근데 그 사람 생각에 내가 이렇게 큰 어려움을 겪었으니까 더 이상은 이제 하나님 나한테 더 어려움을 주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겠어요, 솔직히.
음.
근데 두 번째 더 큰 어려움이 왔습니다. 자, 사랑하는 무남 동료 딸이 있었는데 너무너무 믿음 좋은 멋있는 청년이랑 결혼했어요.
음,
그래서 장래가 촉망되고 정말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 거라 기대를 했는데 이 아들이 사위가 제철 회사에서 일을 했는데 폭발 사고가 나갖고 여러 명이 직원이 죽었고 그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시체를 그 찾을 수도 없이 그렇게 해서 죽었답니다. 어떻게 위로가 되며 정말 그 딸을 그럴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신앙으로 아무리 극복하려고 해도 자기도 안 되고 너무 힘들어서 아마 자기도 음악하는 사람이니까 딸한테 위로하는 곡을 아마 해줄 수, 시를 짓거나 그렇게 할 수 있었겠지만 너무 힘들어서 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자기 친구를 찾아갔는데 그 친구가 바로 오스틴 마일즈라는 분이에요. 이분이 이제 그 친구를 위해서 이 곡을 쓰게 돼요.
음, 음.
왜냐하면 그 이제 그 아담 아, 가이벨이 친구를 찾아와서 내가 이렇게 어려운 일 당했는데 이렇게 어려운 죽게 생긴 사람들을 위해서 위로하는 곡을 네가 좀 하나 만들어 달라. 내가 아무리 하려고 할 수 없다.
음.
그렇게 부탁을 했답니다. 근데 이분도 또 참 귀한 분인 게 이분은 원래 전공은 약학이래요. 그래서 딴 일을 하셨던 분인데 하나님이 찬송 그 복음송 짓는 일을 부르셨는데 이분이 너무나 그걸 감사하게 여기고 그거를 이제 헌신을 했답니다. 삼십칠 년 했답니다. 그래서 그분이 쓴 게 영어 원문을 제가 다 모르겠는데요. 그 설명에 두 단어를 크게 해놨어요. 자기가 뭐라고 했냐면 나 전공이 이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내가 이거 하는 일을 그렇게 잘하는지 모르겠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어, efficiently 내가 정말 이렇게 이걸 효과 있게 그렇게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이거 불러주신 게 너무 감사하고 이거를 내가 willingly 평생을 다해서 주님께 헌신하겠다. 그리고 불러주신 게 너무 영광이고 그렇다고 이제 그 귀한 말을 이제 쓰, 써놓으신 게 있어요. 근데 이제 그분이 이런 숙제를 받았으니 얼마나 저기 큰 숙제를 받았으니까 이제 잘하려고 기도했겠어요. 근데 이제 그, 그, 저, 아담 가이벨이 이제 그 이 곡을 지어달라고 하면서 주문을 한 게 있어요. 이게 너무 정확하게 주문했는데 이 곡을 생각한 여러분 들으시면 아주 이렇게 정확하게 지은 것 같아요. 뭐라고 했냐면 매 절마다 부드러운 감정이 깃들고 그 다음에 소망을 잃은 사람에게는 소망을 주며 고달픈 사람에게는 쉼을 줄 수 있고 그 다음 생의 마지막 순간에 침상에 누워있는 자에게는 부드러운 베개와 같은 그런 노래가 됐으면 좋겠다.
음. 음.
이거 자체가 시 아니에요, 진짜? 이렇게 부탁을 했는데 이렇게 중요한 미션을 받았으니 이 양반이 얼마나 참 또 그랬겠어요. 그리고 얼마나 사랑하는 정말 친구의 그 딸을 이렇게 어려움 당했는데, 그래서 이 기도를 막 하고 성경을 읽었답니다. 성경을 읽었는데 하나님 이제 거기서 탁 답을 주신 거예요. 이분이 읽었던 성경이 자, 요한복음 이십 장이에요. 그래서 제가 거기 부분을 조금만 읽어드릴게요. 자, 요한복음 이십 장인데 여러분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요한복음 이십 장이 요한복음 몇 장까지 있나요?
이십일 장.
이십일 장에 있죠. 그러면 이제 거의 복음서 맨 마지막 부분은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당연히 예수님 돌아가신 얘기예요. 그런데 거기에 보면 자, 한 동산에서 두 사람이 만난 얘기가 나옵니다. 자, 거기 동산이 나오나요? 요한복음 이십 장에 동산. 동산이 네, 이십 장, 십구 장 그 배경인데 동산이 나오나요, 성경에?
이십 장.
예.
동산이 나와요.
네.
자, 그래서 제가 분명히 읽어드릴게요.
예.
자, 그 이십 장 배경은 십구 장 바로 앞절인데요. 십구 장 사십일 절 이렇게 나와요. 예수의 십자가에, 예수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에 동산이 있고 그 동산 안에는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이 있느니라.
음,
그래서 이제 배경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동산에서 두 사람이 만나는 얘기를 읽게 돼요, 이 사람이.
네.
근데 거기 동산에 누구누구 있었죠? 누가 만났죠?
마리아, 마리아 예수님, 마리아.
당연히 예수님하고 마리아하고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게 되죠. 자, 그런데 자, 마리아가 읽어, 저 만나게 되는데요. 자, 마리아가 이 상황이 지금 어떤 상황이었죠? 예수님 돌아가시고 정말 완전히 슬프고 잘, 절망 그런 상황에서 거길 왜 나타났죠?
찾고 시시를 찾으러.
예, 향유를 바르러 준비하러 그거 준비하고 나왔고요. 그래서 이제 주님을 만나게 돼요. 주님을 만나는 그 장면을 이 저기 오, 오스틴, 자, 그 사람이 마일즈 그분이 읽다가 자기가 거기에 완전히 몰입이 돼갖고 자기가 그 현장에 서 있는 걸로 하나님 마음을 딱 주시고 거기 증인으로 쓰게, 쓰게 됩니다.
음, 음,
두 사람 사이에.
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이 사람을 보게 되는데 여러분 다 아시는 거지만요.
음,
제가 이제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십 장에 제일 중요한 구절 두 절만 이제 말씀드리는데 예수님하고 마리아하고 대화하는 거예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가로되 주여 당신이 옮겨 갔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음,
이제 시체를 얘기하는 거죠. 예수님의 시체를.
음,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자, 십육 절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 라보니여 하니 이는 선생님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음.
이 장면이 제가 이제 설명하는데 그렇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제가 또 이제 이걸 보면서 은혜를 받은 게, 아, 이 장면이 옛날 우리 텔레비 보면 그냥 딱 그 캡처가 돼갖고 멈추는 그 장면 아닌가 싶어요. 이때 그 마리아의 표정이 이제 쫙 크게 나오면서 마리아가 정말 완전 죽게 된 그 상황에서 죽고, 정말 죽고 싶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 상황에서 완전히 화장, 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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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정이 살아나면서 빛으로 싹 되면서 마치 흑백 티비가 칼라 티비처럼 되는 것처럼 다 그 장면을 이제 이, 이분이 그거 캡처를 딱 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바로 이거다. 그걸 찾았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면요. 지금 예수님이 돌아가셨는데 뭐 다들 슬펐겠죠. 누가 제일 슬펐을까 생각하면 저는 아마 마리아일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마리아 일곱 귀신 들렸다 그러는데 뭐 개수로 일곱 마리를 <laughs> 일곱이 성경에 보면 항상 완전수 제일 큰 걸 얘기하잖아요.
제일
근데 완전히 귀신에게 사로잡혔던 여자.
가족이 있겠어요. 돈이 있겠어요. 집에 아무것도 없고 모든 사람들이 몇십 천대 받는 그 여자가 예수님 만나서 이제 완전히 주의 일꾼이 됐습니다. 주님 가는 데마다 열심히 따라다니고 인생이 바뀌어갖고 정말 소망이 있는 그런 여자가 됐는데 예수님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그때 다들 딴 데로, 딴 사람은 따뜻한 집에서 자고 있을지 몰랐지만 제 생각에 마리아는 잠이 안 왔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지금 여기에 어, 이 노래를 부를 때 우리 대충 들으니까 그냥 대낮에 햇빛이 이렇게 있고 아름답고 향기가 있는 그런 아름다운 정원에 거닐면서 주님을 만난 게 아니라 이분은 지금 꼴딱 밤을 새고 그 새벽녘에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고통 가운데 있다가. 이제 그래서 그분이 그, 그걸 캡처를 딱 해갖고 아, 바로 이거구나. 이것만 있으면 이 딸을 자기가 위로를 해줄 수 있고 어떤 고난에 있는 사람도 자기가 살려낼 수, 자기가 살려낸 게 아니죠.
음.
주님이 살려, 주님만 만나면 그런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전 묵상을 하니까 더 하나 하나님이 은혜 주신 게 이게 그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전 인류가 그렇게 될 수 있겠구나. 그러면서 제목을 붙이기를 이 양반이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아침이라고 불렀어요.
어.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그 아침이 어떤 아침인가요? 그 아침이 부활, 부활의 아침이에요. 그 부활의 아침이기 때문에 어떤 죽음의 슬픔이 있고 또 하나님 정말 슬픔이 있는 그런 사람도 부활의 기쁨으로 바꿔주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뭐 그거 떠나서 죽음과 삶을 하나님께서 정말 뒤집어 주시는 그 예수 믿는 사람에게 죽었던 사람을 살려주시는 그 역사가 있는 분이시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 역사상의 가장 아름, 아름답고 위대한 아침이다라고 그렇게 그분이 고백을 했어요. 자, 이 찬양을 하면서 제가 이제 저도 묵상을 해봤는데, 자, 여기 보면은 주님을 결국은 만난 한 사람의 얘기죠. 그러니까, 어, 여러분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다 여러분 이렇게 진하게 주님을 만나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 찬양을 하면서, 아, 바, 맞아. 내가 주님이랑 만나서 느낀 이 기쁨과 이거를 딴 사람한테 어떻게 설명할 수 있고, 또 딴 사람 아무도 모를 거야 하는 그런 주님을 만난 기쁨이 여러분 다 있을 거라고 믿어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 주님을 만난 사람들이 그렇게 편하고 막 여러 사람한테 같이 파티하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고 각자 삶에 정말 어렵고 아무도 도와줄 수 없고 남들 쿨쿨 자는데 <laughs> 혼자 밤을 새워가면서 눈물 흘린 그런 아픔이 있는 사람들이 정말 주님 앞에 진실한 마음으로 나오고 그때 만나주시는 것이 여기 지금 어, 아직도 그 이슬이 맺혀 있는 그 시간이에요.
음.
지금 깜깜한 그 시간에 나 홀로 주님을 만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주님 만나는 거 혼자 만날 수 있는 거고 그런 분에게 주님이 다가와 주시는데 제가 묵상하면서 생각하는 게 우리가 주님을 만날 때 그렇게 아름다운 동산에서 만나는 게 아니고 처절한 상황에서 만나지만 주님을 만나고 나면 그 자리가 <laughs> 아름다운 동산이 되고 거기에 장미꽃들이 피어나고 거기서 향기가 나고 그렇게 바뀌는 것 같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다
아멘.
아멘.
그런 자, 그런 경험을 하시고 또 그 은혜 받길 바라는데요.
할렐루야.
자, 한 가지 얘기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여자분이 만났죠, 주님을. 그러고 나서 one more story가 더 있죠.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되나요? 자, 예수님이 그 여자분에게 미션을 줍니다. 자, 가서 내가 이렇게 부활했다는 사람 다 울고 있으니까 살아났다는 것을 가서 전해라. 그리고 이제 제자들한테까지 뛰어갑니다. 그 제자들을 그냥 벌벌 떨고 있는 제자들한테 이 귀신 들려갖고 벌벌 없던 그 여자분이 정말 이, 이 위, 세상에서 제일 위대하고 멋진 사명을 들고 촥 이제는 얼굴이 환하게 빛나고 눈동자가 반짝 빛나고 막 달려와갖고 부활의 증인이 되죠. 그래서 인류 최초의 부활의 증인이 되는 너무너무 귀한 소명을 받습니다.
음.
그래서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그 수가성 여인도 그 물동이 그렇게 다 버려두고 사람들 만나기 싫어서 도망 다니던 여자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용감해졌다고 하면 어떻게 보면 뻔뻔했다고 할 수 있죠. 남들이 나를 욕을 하거나 말거나 달려가갖고 동네 사람한테 동네방네 떠들면서 내가 만났다, 주님을 만났다 하고 온 동네 전도하러 다니잖아요.
음.
그래서 마리아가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에도 위대한 정말 주님의 제자로 변했지만 예수님 만나고 나서는 이제 완전히 더 변해서 너무 더 멋있는 삶을 살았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자, 주님께서 이렇게 아름다운 곡을 또 저에게 선물로 주셨죠. 그래서 이, 이 찬양에 대해서 여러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지만, 자, 많은 사람들이 이 정말 최상으로 아름다운 찬양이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시적으로나 음악적으로나 청각적으로나 하여튼 너무너무 잘 만들었다고 아름다운 극치를 이룬다는 찬사를 했는데요.
네. 음.
보시면 자, 그림을 보는 것 같아요. 저 장미꽃 위에 이슬. 더 아름다울 수 없죠. 저 장미꽃 위에 이슬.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자, 그래서 너무너무 아름답게 자, 보이는 것처럼, 그러니까 보-, 그림처럼 얘기해 주셨고, 그냥 정말 들리는 것처럼 그 청아한 주의 음성, 그다음에 귀에 쟁쟁하다. 그래서 시각적으로도 청각적으로도 최상의 아름다운 이제 시를 지어주셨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은 사랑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그 사랑하는 친구를 어떻게 내가 위로를 해줄 수 있을까? 딴 방법 없지만 주님께 기도하면서 했을 때 하나님이 말씀으로 바로 이거다 하는 걸 주셨다는 거예요.
음.
저희가 지금 욥기를 계속하면서 남을 어떻게 위로할까 이런 걸 많이 하는데, 정말 우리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면 하나님이 어떤 아이디어를 주시던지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아멘. 음.
음.
같습니다. 자, 우리 오늘 그러면 이제 이 아름다운 찬양을 불러보겠습니다.
아멘.
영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자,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또 목사님 열심히 오르락 내리락 좀 해주세요. <laughs> 자, 제목이 어떻게 돼 있죠?
저장.
I come to
저, 자,
I come to the garden
the garden alone.
예, 자, 같이 해봅시다.
alone.
내가 홀로, 자, 정원에 왔습니다.
내가 홀로.
자, 보이시죠? 그
네.
네.
다음에 dew가 뭐예요?
Dew가 이슬이죠? 이슬? 어, 이슬이 자, 오늘 작대기 잊어버렸습니다.
아, 예, 예.
<laughs> 자, 그 dew가, dew가 자, 장미꽃 위에 아직 있을 때, 그러니까 어떨 때예요? 대낮이 아니에요. 새벽에 깜깜한데 혼자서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자, 그 다음에 뭐가 있나요? The, the voice, 어, 저기 있네. 자, 그 내가 소리를 듣습니다. 자, 목소리를 듣는데 falling on my ears니까 내 귀에 들리는, 내 귀에 떨어지는, 그러니까 귀에 들리는 자, 소리를 듣는데 어떤 소리냐면 자, Son of God, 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시죠. 처음엔 몰랐잖아요. 근데 그게 그분이 바로 Son of God이라는 걸 알게 되었죠. 그래서 이제 분명한 고백을 하는 거예요. 아무 음성이나 들은 게 아니라 내가 바로 하나님이신 창조주신 하나님의 그 아들의 소, 이제 disclose 하면은 밝혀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드러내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말씀해 주시는 그 소리를 내가 듣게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 절. 어, 이, 아, 뭐, 요, 우리 후렴까지 합시다. 후렴까지. 자, 후렴, 죄송해요. 후렴제는 다 똑같으니까 한 번만 할게요. 자, 그랬는데 주님은 이제 만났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자, 여기 해석 다 돼 있죠? <laughs> He walks with me. 자, 그, 나, 그 주님 나랑 같이 함께 걸으시고, 그 다음에 나랑 같이 말씀도 하시고, 그 다음에 어, 어디 있냐?
Talks, talks talks with
어, 근데 말씀하셨는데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제일 중요한 거예요. I am his own. 뭐예요?
음.
내가 주님 거라고. 그거면 다 끝난 거죠. 내가 주님 거라는 거 더, 더 얘기할 게 없습니다. 제 주님 내가 그냥 너를 사랑한다 뭐 그냥 그 정도가 아니고 평생 내가 너를 <laughs> 책임져주고 내 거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I am his own. 아멘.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가 있냐?
아멘.
밑에가 어, The joy we share as we tarry there. Tarry가요. 자, 거기 머무르다예요. 그래서 거기에 머무르고 있을 때 우리가 나눈 그 기쁨은 자, none others have ever. 아이고, 이거
그냥, 그냥, 그냥 주세요, 사모님.
안 보여서 글자가 안 끼어났구나.
아, 이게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게 할 수 있나요?
이렇게
됐어요. 눕혔는데 아까 됐어요.
눕힐게.
어, 됐어요.
어, 오케이 됐네. 아.
완전. 예, 예.
자, 그 다음에 none others have ever known이에요. 자, 여기 관계대명사가 마찬가지예요.
네.
이게 뭐를 꾸미냐면요. 옛날에 우리 영어 공부했는데 joy를 꾸며요. <laughs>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자, 아무도 알 수 없는, 아무도 알 수 없는 그 기쁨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 기쁨은 두 가지를 얘기하는데 우리가 거기 머무면서 동산에 머물면서 나눴던 기쁨이고 그리고 또 아무도 알 수 없는 기쁨입니다. 각자 하나님께 받은 은혜는 다 다르고 주신 기쁨이 다 다르고 주신 말씀이 다르죠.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자, 자기한테만 주는 그런 기쁨을 주셨다 그랬어요. 남들 꿀꿀 잘 때 이 양반만 예수님 무덤을 지켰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더 큰 기쁨을 주셨겠어요. 자, 일 절 됐고 이 절.
<clears throat> 자, he speaks. 그런데 이제 예수님 더 깊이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He speaks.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의 그의 목소리 사운드, 그러니까 그 목소리는 어땠냐? 한마디로 하면 sweet, 너무나 달콤하고 너무나 아름다웠습니다.
Sweet. 새들의 소리가
그래서 the birds hush their singing. 자, 이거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얼마나 멋있어요. 너무 소리가 아름다워서 그 아름다운 새, 새들도 어떻게 했다고요?
조용히.
조용히 해. 옆에 새들한테 <laughs> 얘기하는 거야. 너 조용히 좀 해.
음.
우리 주님이 얘기하셔. Hush, 쉬 하는 거죠. Hush, hush, their singing. 자, 새들도 조용히 자 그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the melody that he gave to me. 자, 이것도 관계대명사 괄호. 관계대명사 항상 괄호 하시면 돼요. 자, 멜로디를 꾸며주는 거예요. 어떤 멜로디예요?
That he gave to me.
그가 예수님이 나에게 주셨던 그 멜로디. 자, 말씀 자체가 노래고 뭐 노래가 말씀이지 그렇게 되는 것이 자, with in my heart. 내 마음속에 지금도 울리고 있습니다. 여기 특별히 이제 과거 쓴 게 조금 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옛날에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내 평생 지금도 울리고 있습니다. 현재로 쓰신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자, 삼 절. 삼 절. 어, 자, 그래서 그래서 너무 이제 너무 행복해요. 자, 어떻게 하고 싶어요? 주님 꽉 붙잡고 거의 그냥 같이 살고 싶어요. 안 헤어지고 싶죠.
네.
그럴 때. 그래서 자, 나는 I, I would stay 이제 하고 싶습니다. 가든에 주님과 그냥 같이 머물고 싶어요.
음.
Though the night around me. 내 주위에 있는 밤이 지금 아직도 깜깜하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 어두움이 자, 어, 자, 너 이렇게 떨어지고 있을지만, 이, 그러니까 아직도 어둡지만, 자, 나는 그냥 아직도 주님이랑만 계속 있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but 그러나 자, 예, 주님이 나에게 가라고 명령하십니다. Bids가 명령하다예요. Bid가 order나 마찬가지예요.
아,
Bids me go. 나한테 가라고 명령하십니다. 자, 어디로 가라고 명령하실까요?
세상으로.
세상으로. 우리한테는 세상으로 가라는 거고 또 옛날 마리아한테는 예, 그 제자들한테 가갖고 전하라는 얘기죠.
동료로.
주님 살아나셨다는 걸. 그리고 through the voice of woe. 그러면 woe는요, 예, 슬픔, 뭐 비탄 뭐 이런 거예요. 어, 화 있을진저 성경에 나오잖아요.
네.
마태복음 같은데 그럴 때 나올 때 그런 단어를 써요. 그래서 이제 그 비탄의 목소리를 통해서 through the his voice to me, 나에게 향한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지금도 울리고 있습니다. 주님 뭐라고 하셨어요? 야, 내가 사랑하고 너, 너는 내 거야. 그렇지만 너 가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 살려야 되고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라 하는 게 아직도 지금 내 귀에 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아까 이제 그 저기 후렴으로 가는 겁니다. 너무 아름답죠? 예, 자, 거의 시 그 말만 가사만 아름다워도 참 기가 막힌데 이 또 멜로디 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자, 우리가 그 아름다운 곡을 더 아름답게 한번 불러 주님께 바치겠습니다. 예.
자, 우리 사랑하는 사라 전도사님 일 절을 좀 해주셔야죠.
<laughs> 꼭 하신.
Sun Sunshine Singer. Sunshine Sunshine Singer. 시작.
I come to the garden alone, while the dew is still on the roses, and the voice I hear calling on my ear, the Son of God is close. And he walks with me, and he talks with me, and he tells me I am his own. And the joy we share with every there, none other has ever known.
다 같이 이 절 합시다.
할렐루야. 계속 계속 still go.
자, 이 절 다시 할게요. 시작.
He speaks and the sound of his voice is so sweet, the birds shall sing, and the melody that he gave to me within my heart is ringing. And he walks with me, and he talks with me, and he tells me I am his own. And the joy we share we find there, none other has ever known.
삼 절.
I stay in the garden with him.
I stay in the garden with him. Though the night around me be falling, but he bids me go through the voice of
But His voice to me is
calling. And he walks with me and he talks with me and he tells me I am his own. And the joy we share is eternally there. None other has ever
known. None other 한 번만 더 합시다.
None other has ever known.
아멘. 아멘. 주님께 영광 너무
할렐루야.
It's beautiful.
기도.
Your, your, your voice really fits this song. Yes, it really fits.
자, 마치고 제가 기도하고 주기도문 하고 우리 찬양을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역사 중에 가장 아름다운 아침에, 위대한 아침에 저희를 초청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마리아와 예수님이 하는 그 대화, 주님 저희도 그 한가운데 불러주시고 저희도 각자 한 사람 한 사람 얼굴을 바라보시고 왜 두려워하느냐고 말씀하시면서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해 주시는 사랑의 주님 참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 주위에 죽어간 사람 너무나 많고 고통 가운데 밤을 지새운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희가 그들에게 주님 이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마리아가 죽을 만한 고통에서 이제는 정말 얼굴을 반짝이며 달려가서 복음을 전하는 위대한 일꾼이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 저희도 그런 사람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런 아름다운 찬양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참 세상 사람들이 이런 아름다운 찬양이 있는지도 모르고 이 찬양이 왜 저희에게 눈물을 주는지도 모르는 아버지 삭막하고 외롭고 힘든 사람, 사람들이 많은데 저에게 이렇게 귀한 선물 주신 것 참 감사합니다. 그러나 이 찬양이 생긴 것도 이렇게 평안하고 기쁠 때 생긴 것이 아니고 참으로 죽을 만한 고통 가운데 이런 것들이, 이런 일들이 일어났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저희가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님 그것 때문에 주님께 더 나아오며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저희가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주성선교교회 축복하여 주시고 귀한 목사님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이전에 나와서 드리는 모든 기도 하나님께서 연락하여 주시옵소서. 성탄의 때인데 저희가 마음이 분주하여 정신없게 지내지 않게 하시고 참으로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주님께 더 가까이 가는 저희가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립니다. 사랑하는 주님께 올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주기도문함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주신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나중에
아버지.